Korea, I love you.
지난 이십삼 일 경기 고양 고양 종합운동장. 흰 복면의 검정 옷으로 몸을 꽁꽁 싸맨 힙합 스타 카니에 웨스트가 모래언덕 앞에 나타났을 때 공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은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공연 시작 시간보다 한 시간을 훌쩍 넘긴 시간에 얼굴까지 가린 스타의 등장은 그가 진짜 카니에인지 대역인지 알 수도 없을 지경이었죠. 카니에 타이 달라 사인 Vultures Listening Experience 공연은 카니에가 나오지 않고 음원으로만 듣는 리스닝 파티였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 리스닝 파티가 열리더라도 공연은 늘 한 시간이 넘어서야 카니에의 지각으로 시작됐고 카니에는 마이크도 들지 않은 채 손만 흔들며 왔다 갔다 하다 끝내곤 했습니다. 이번 공연 역시 똑같이 팬들이 모여 음원을 함께 듣는 공연으로 진행됐는데요. 애초 오후 여덟 시에 예정됐던 공연은 칠십 분 지연돼 오후 아홉 시 십 분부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이 넘게 지연되어 공연이 시작됐지만 카니에 웨스트 팬들이 모인 만큼 그쯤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팬들이 놀란 점은 지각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가 입을 다물지 못할 만큼 놀라운 일이 한국에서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리스닝 파티에서 한국인들의 떼창에 맞춰 조금씩 흥이 돋아나던 카니가 갑자기 무대로 올라오더니 즉흥 라이브 파티가 벌어진 것입니다. 카니가 리스닝 파티에서 가면을 벗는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는데 가면을 벗고 옷도 흰색 후드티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러더니 Stars를 시작으로 Runway Only One, Ghost Town, Devil in a New Dress, Jail 등 대표곡을 쏟아내더니 피날레를 장식한 Come to Life twenty-four까지 총 칠십칠 곡을 메들리로 부르는 파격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놀라운 것은 리스닝 파티인 만큼 이 무대가 계획된 것이 전혀 아니었단 점인데요. 무대에는 여러 곡의 비트가 무작위로 흘러나왔고 카니는 비트를 듣고 노래를 불렀으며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트랙이 나오거나 한국 팬들의 떼창 반응이 시원치 않다 싶으면 넥스트를 외쳤습니다. 그야말로 카니에 웨스트의 노래방이 차려진 것이죠. 해당 공연은 카니에의 유튜브 채널로도 생중계됐고 해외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자신이 발매했던 일 집 앨범부터 주요 곡들을 메들리 형식으로 라이브를 선보인 것은 칸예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최대 동시 접속자 수는 십만 명을 훌쩍 넘겼고 채팅창엔 한국어보다 영어 댓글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해외 팬들은 공연이 팔만 원이라고 하던데 칸예가 팔만 달러로 착각한 거 아닌가? 이게 맞냐? 내 눈을 의심하고 있다. 그가 칸예가 아닐 것이다. 내 기억으로는 칸예가 무대에서 직접 라이브를 한 게 사 년 전으로 기억하는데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계속 대역일 거라 의심했는데 가면을 벗고 옷도 갈아입고 마이크까지 들고 올라오다니 한국인들한테만 왜 이렇게 해? 리스닝 파티가 맞아? 라이브 콘서트를 넘어 히트곡 무한 리필을 진행하잖아. 그가 가족들까지 동원한 게 더 충격적이게 감동적이야. 오늘 공연장에 있던 사람들은 평생 팬이 될 수밖에 없을 듯하다. 왜 한국에만 가면 레전드 공연을 하는 거지? 구십 분 예정이었던 공연을 한국에서 두 시간을 넘게 했어.
카메라 무빙, 한국 팬들의 떼창, 그의 랩과 연출까지 모든 게 완벽했다. 관객들이 저렇게 열광적이니까 카니에도 오랜만에 흥이 돋았나 보다라며 부러움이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사십칠 세의 카니에는 최근 대부분 무대를 리스닝 파티로 대신해왔습니다. 그런 그가 갑자기 무대로 뛰어올라 라이브를 선보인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유튜브로 생방송을 지켜보던 해외 팬들을 기겁하게 만든 장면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팬들의 떼창 문화를 잘 알고 있다는 듯 그가 한국 팬들에게 손을 들어 떼창과 호응을 유도하거나 Korea I love you라고 외치는 모습에는 경악하는 반응까지 이어졌습니다. 카니에 웨스트는 천재적인 음악성과 혁신적인 프로듀싱 스타일로 힙합 역사상 최고의 래퍼 중 하나이자 대중음악 역사상 손꼽히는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이십일 세기 대중음악 세계에서 카니에의 위치를 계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존재감을 가지고 있죠. 그는 앨범을 발표할 때마다 신선한 장르 융합과 뛰어난 프로듀싱 능력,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랩과 보컬을 담은 작품들로 매번 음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후 평단과 대중들의 극찬을 받으며 힙합계뿐 아니라 이십일 세기 대중음악 전체를 통틀어 최고의 뮤지션 중 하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고 전 세계에 걸쳐 수많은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데요. 또한 미술, 패션, 기술, 건축 등 음악이라는 범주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예술적 행보를 보이며 여러 예술 분야에서 창의력을 드러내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이천 년대 그래미 최우수 랩 앨범상을 휩쓴 카니에는 가장 많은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은 음악가 중 한 명이며 그의 음반은 일억 사천만 장 이상이 판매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타임지가 뽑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 모델 겸 인플루언서 킴 카다시안과의 결혼도 큰 화제가 되는데요. 그녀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들인 노스 시카고도 이날 공연에 데리고 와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물론 재혼한 아내 비앙카와도 함께와 공항에서 만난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며 친절한 반응을 보였죠. 카니에가 이렇게까지 한국 공연에 진심을 보이자 전 세계에 폭발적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카니에는 한국 다음 대만 공연이 예정돼 있었는데 대만 공연을 취소한 것이 한국에서 모든 걸 쏟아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냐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카니에는 지난 이천십 년 강원도 양양 낙산해수욕장에서 열린 힙합 일렉트로닉 페스티벌에서 첫 내한 공연을 했습니다. 당시 공연이 끝난 뒤 양양의 한 식당에 가서 불고기를 먹는 모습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식당이 의자가 아니라 방석에 앉는 좌식 자리뿐이었는데요. 카니에는 난생 처음 해보는 양반다리의 불편한 기색이 역력해 보였지만 불고기를 한 입 먹고는 얼굴이 확 밝아졌더라는 것이죠. 이후 해당 식당은 카니에 가극찬한 불고기집으로 유명 맛집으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 만에 한국을 찾은 카니에는 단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모습을 한국에서 보여줘 전 세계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해외 스타들은 왜 한국에만 오면 이렇게 확 바뀌는 걸까요? 예전에도 한국에서 특이한 행동을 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래퍼가 있었죠. 내한 당시부터 지금까지 늘 차갑고 과묵한 컨셉을 유지해온 래퍼 에미넴은 첫 내한 공연에서 양팔로 하트를 그려 보이는 행동을 보여줘 전 세계 팬들을 기겁하게 했습니다. 당시 한국 팬들조차 에미넴의 하트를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개골을 둘로 갈라버리겠다는 뜻이다. 조폭이 토끼 머리띠라고 회전 목말 타는 걸 보는 기분이다. 새로 나온 욕이다라는 반응까지 나왔죠. 그만큼 평소 에미넴의 과묵한 모습을 아는 이들 사이에서는 그의 퍼포먼스가 매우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지금까지도 그의 두개골 퍼포먼스가 회자되고 있을 정도죠. 사실 당시 그는 빡빡한 스케줄로 인해 좀 피곤한 상태로 아시아 투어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일본에서 공연을 하는데 일본 팬들은 조용히 자리에 앉아 콘서트를 관람했는데 에미넴은 이를 자신을 평가하는 것처럼 싸늘한 분위기로 느꼈다고 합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기분이 좋지 않아서 다시는 일본에 공연을 가지 않겠다는 인터뷰를 했을 정도죠. 그리고 바로 다음 국가로 한국에 공연을 왔는데 일본과는 정반대인 분위기로 미칠 준비가 된 한국 팬들은 후렴 눈물로 넷부분까지 떼창을 해버렸는데요. 에미넴은 갑자기 피곤이 사라지며 기분이 업되어 돌발적으로 하트를 만드는 행동이 나왔다고 합니다. 해외 팬들조차 에미넴 콘서트를 다섯 번 갔는데 하트를 하는 행위는 본 적이 없다. 저게 진짜 하트라면 종말의 징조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한국 팬들의 떼창과 환호에 매우 만족하며 좋아하는 표정이었는데 정말 혼란스런 상황이다라고 놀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카니예 웨스트의 공연을 통해서도 한국 팬들의 환호와 열렬한 반응이 해외 스타들의 이례적인 팬 서비스를 불러일으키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매체들이 한국에서 일어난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해당 기사를 보면 모두 서명이 새겨진 칠십여 년 전 태극기 사진이 들어있었고 특이한 형식의 기사 내용이 눈에 띕니다. 지금의 한국이 있기까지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의 희생 헌신이 있었습니다. 현재 구십 대 고령의 나이로 아픈 고지만을 참전용사분들께 발전된 한국의 의료기술로 치료 및 수술, 모셔오기 위한 항공숙박 모든 걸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디 이 기사를 보고 꼭 연락주세요. 알고 보니 해당 기사는 연락이 되지 않아 도움을 받지 못한 참전용사에게도 의료지원 소식을 알리고자 여러 한국인들이 각국의 매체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지원 소식을 알려달라는 간곡한 요청을 해 보도되었고 해외 매체들은 태어나기도 전의 역사에 국가를 대신해 은혜를 갚고자 나선 한국인들에 감동하여 기사를 보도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실제 해당 기사들은 같은 날 동시에 전 세계에 보도되며 집중 조명을 받았고 기사를 접한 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이 한국인들의 정체에 궁금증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이유를 묻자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단 한마디를 남기며 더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건 이 프로젝트를 내건 한국인들이 직원 수 열 명 남짓 되는 소규모 한국 기업의 소속원들이란 사실입니다. 인프레쉬. 이곳은 작은 몸집에도 여느 대기업 못지않는 후원 행보를 지속적으로 이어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참혹한 환경에 있는 국내 참전 용사들을 위해 전국 곳곳을 찾아다니며 주거 개선을 비롯한 전자제품, 식비 등 실질적인 지원을 진행 중에 있으며 에티오피아, 태국, 필리핀 등 참전국 각국을 돌아다니며 필요한 물품, 의료, 금전적인 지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수많은 해외 언론들은 칠십 년이 지나도 예우를 잊지 않은 한국, 기적의 한국인들, 우릴 잊지 않았다, 역사를 잊지 않은 한국인들 등의 극찬을 쏟아내며 이례적인 행보를 보이는 기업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기사를 봐도 기업의 이름이 크게 언급이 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인프레쉬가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세훈, 우성민, 이소연, 조현태 등 여기 보이는 이름들은 모두 인프레쉬를 중심으로 모여 후원에 동참한 한국인들로 대한민국을 지켜낸 영웅들을 위해 한마음으로 모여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실제 많은 참전 용사들이 도움을 받고 있으며 지금도 또 다른 기적을 향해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최근 인프레쉬는 한국의 특별한 태극기를 공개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십 대 청년들이 전쟁에 자원하며 참전 의지를 서명으로 새긴 경주학도병 서명문 태극기. 이 태극기를 누구든 일상 속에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키링으로 구현해낸 것인데요. 참전 용사들의 간절한 소망과 굳은 의지가 새겨진 서명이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으며 빛바랜 태극기, 현재의 태극기 등 다양한 방향으로 제작되었고 자신의 이름까지 뒤에 새길 수 있어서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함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Things to Remember, 기억이란 것을 주제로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들을 잊지 말자고 전하며 태극기 키링의 수익금 일부를 참전용사에게 후원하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에 동참하시면 인프레쉬 공식 홈페이지 명단에 올라가니 확인 부탁드리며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여전히 힘든 환경 속에 계시는 참전용사분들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준 영웅들의 희생과 헌신을 잊지 말고 되새기는 뜻깊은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